어, 안녕하세요. 우리 성형외과의 찬쌤입니다. 오늘은 환자분들이 수술 전, 특히 수술 후에 주의해야 될 부분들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드시고 계신 약이나 원래 앓고 계신 질환이 있는지도 확인해야 되고, 뭐 영양제를 드시거나 한약을 드시거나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금연을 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 이유는 대부분의 가슴 축소 수술은 유륜하고 유두를 끌어올리면서 조직을 줄이게 되는데, 수술 자체가 유륜하고 유두로 가는 혈액순환이 일시적으로 좀 줄어들었다가 다시 회복을 하는 과정이 필요하거든요. 근데 흡연을 하게 되면은 수술한 부위로 혈액순환이 좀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유륜하고 유두에 괴사가 생기거나 유륜하고 유두가 상처가 좀 덜 나거나 이럴 가능성이 다른 어떤 성형외과 수술보다도 높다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적어도 수술 전 한 일주일 전, 정 안 되면 수술 뭐 며칠 전부터라도 수술 후 실밥 뽑기 전까지는 반드시 금연이 좀 필요한 부분이 있거든요. 금연을 어느 정도 기간 동안 할 수 있을 때 수술을 고려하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는 가슴 축소 수술 후에는 팔의 사용을 일정 기간 상당히 자제해야 됩니다. 여기 옆에를 한번 잡고 팔을 들어보면, 이렇게 팔을 들어보세요. 실제로 당겨요. 그래서 수술하고 나서 생각보다 통증이 많지 않기 때문에 환자분들이 수술 직후부터 팔을 자꾸 이렇게 올리고 있는 경우가 많아요. 이렇게 되면은 수술 후에 한 이, 삼 일 정도는 팔을 많이 쓰게 되면 출혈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한쪽 가슴에 가슴이 많이 붓고 멍이 들거나 피주머니 색깔이 진해지거나 양이 많아지고 피가 고일 수가 있어서, 저는 오히려 수술하고 나서 차라리 핸드폰을 많이 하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다른 집안일 같은 거 하지 마시고 핸드폰 하다 보면 이렇게 팔이 자연스럽게 붓게 돼 있어요. 그래서 핸드폰을 차라리 많이 하고 하는 게 낫다고 말씀을 드리고, 일, 이 주 사이 실밥을 제거하기 전까지는 어깨보다는 팔을 좀 내리고 있어야 됩니다. 그거는 왜 그러냐면 출혈의 가능성은 좀 줄어들지만 수술 후에 또 빈 공간이 있으면 우리 몸은 이제 체액이 좀 고이면서 장액종이라는 게 생길 수가 있거든요. 그거를 좀 방지하기 위해서 물론 압박도 강하게 해놓지만, 그리고 나서도 수술하고 나서 한 한두 달까지는 스트레칭을 너무 강하게 하면 좋지 않아요. 팔을 좀 많이 쓰지 않으면 좋은 이유는 상처 또는 흉터와 관련되는데, 실밥을 뽑고 나서 너무 스트레칭을 많이 하면 마찬가지로 요 밑, 가슴 밑에서 손을 한번 대보세요. 손을 대보시고 쫙 올리면 실제로 당깁니다. 당겨서 예쁜 흉터로 자리 잡는 과정에서 상처가 좀 벌어지거나 상처가 좀 넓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팔 사용을 수술하고 나서 한 이, 삼 일 정도는 딱 붙이고 있고, 한 이 주 정도까지는 어깨부터 내려야 되고, 한두 달 정도는 너무 쫙쫙 올리는 이런 스트레칭성 운동은 좀 피하는 게 좋다. 이렇게 항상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환자분들께서도 꼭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여기까지 우리 성형외과의 찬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